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시그너스 리마스터가 열렸죠. 자, 첫 번째 타자 미하일 리마스터. 자, 바뀐 일 차 스킬로는 Shining Pierce란 스킬이 나가네요. 자, 다음 로얄 가드. 일, 이, 삼, 사. 오, 아 그래도 이펙트가 좀 큼지막해진 느낌이 없진 않은데요? 자, 방패가 나오네요. 어, 뭔가 막 엄청 화려하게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다음은 이제 이 차 스킬 Soul Assault. 음, 사운드는 아직 똑같네요. 약간 검 찌르는 이펙트로 이렇게 바뀌었네요. 샤이닝 체이스. 아, 방패로 밀어내네요 이제. 네, 이렇게 소울 릴리즈라고 생겼네요. 이거 퍼뎀은 사백육십 퍼센트입니다. 어, 범위가 좀 길어요. 한 요 정도? 다음은 소울링크. 미하일이 로얄 가드를 성공했을 때 범위 내의 파티원에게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호막을 생성한다고 하네요. 아, 오케이. 확인. 보호막 생겼다고 하고, 자, 이거 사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호막이 살짝쿵 생겼죠. 이렇게 노란색으로. 자, 오펜시브 디펜스라는 게 새로 생겼네요. 공격에 빛의 충격파가 발생하여 추격을 추가 공격한다. 일단은 가드를 하고, 잠깐만, 가드가 생겼어요. 아, 이런 식으로 뒤에 이펙트가 방금 뜨네요. 어, 왜 안 터져? 잠깐만. 어, 이런 식으로 뒤에 이펙트 방금 떴죠? 자, 그리고 다음 샤이닝 크로스. 어? 어, 아, 이게 소울 레이즈를 쓰면은 스킬이 변경이 되네요. 음. 자, 사운드는 없고요. 사운드가 없으니까 심심하네. 일단 이펙트는 뭐랄까? 뭔가 조금 애매해 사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추가된 실, 스킬 Install Shield. 이건 뭐지? 네, 소환형이구나. 아, 이렇게 소환이구나. 아, 소환. 오케이, 확인. 여기 괜찮은 듯? 좀 써, 어, 예, 써먹을 수 있어. 이 정도면 써먹어요. 예, 무난, 무난해. 어, 이 정도면 써먹을 수 있어. 그치. 이제 하이퍼를 또 봐야겠죠? Deadly Charge입니다. 오, 야, 이펙트 개멋있는데? 어, 이건 좀 멋있네요. 딜도 늘고, 원래 십 초였는데 이게 육십 초로 바뀌어가지고 거의 상시 댐 십 퍼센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스킬로 탈바꿈 됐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마지막 오펜시브 디펜스의 빛의 충격파 발생 시 빛의 파동이 추가로 발생. 추가타가 계속 발동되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식으로.
추가타가 계속 발동이 되네요. 오! 오! 야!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말 안 되는데, 잠깐만. 오? <laughs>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상태 아무것도 안 걸려. 야, 이거를 파티원을 이렇게 지켜줄 수 있다. 오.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 봤는데요. 이펙트가 좀 많이 변경되고 파티 탱커로서 변경이 된 것 같은데 이 차 패치도 있으니까 한번 이제 개선되는 거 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 소울마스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소울마스터. 자, 그리고 처음은 솔라 슬래시란 스킬, 일 차 스킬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일 차 기술도 이렇게 나뉘지네요. 음, 이게 다 강화가 된 거라고 하네요. 강화가 된 스킬이래요. 오, 빙글빙글 돌아요. 음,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렇게 돈대. 어? 공격을 하니까 뭔가 진해지는데. 어허. 자, 그리고 다음으로 생긴 게 Cosmic Matter라는 스킬이에요. 야! 오, 오케이. 다음은 Cosmic Shower로 또 넘어왔네? 이게 또 cosmic 스킬이네. 어? 약간 이렇게. <laughs> 오, 약간, 오, 약간 이제 범위 스킬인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야, 스킬 퀄리티는 지린다. 삼 차 스킬에 돌진이 있습니다. 돌진 이펙트. 이펙트가 뭔가 좀 더 선명해졌는데 왜 이렇게 퍽퍽하지? 원래 퍽퍽하구나. <laughs> 야, 더 퍽퍽해, 더 퍽퍽해. 이건 수정해 주겠죠? 자, 다음은 이제 Cosmic Burst란 스킬이 있네요. 이거는 또 무슨 스킬이지? 방출을 여러 번 때리는 거라고 하네. 한번 보자. 아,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음, 쿨 타임이 또 짧네요. 쿨 타임이 짧으니까 계속해서 운영할 수 있는 스킬인 듯? 이런 식으로. 음, 오케이. 다음은 솔슬. 음, 이런 식으로 이펙트가 바뀌었다. 오케이. 점프 안 해도 쓸 수 있게 됐다고? 어, 뭐야, 그냥 나가네? 뭐야? 자, 그리고 bind 스킬 한번 볼게요. Soul Penetration. 빠르게 갑니다. 와, 야, 이게 직업이지, 미친. <laughs> 아, 엘레시온을 쓰면 나간다고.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아, 뭐야. 아, 공격이다. 와! <laughs> 야! 야, 이런 미친. 와, 존나 멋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와, 존나 멋있어. <laughs> 자, 그리고 그러면 다음은 Love Charge. 이건 신스킬이네요. 해버전하고 달버전이 이펙트가 따로 있네. 오케이.
아, 병력에서. 오, 뭐야! <laughs> 와, 개멋있어. 야, 잠깐만. 야, 무적 두 번 쓸 수 있네, 한 번에. 야, 나 공격하고 있어. 야, 이제 공격하다가 이제 멋있게 쓱, 싹! <laughs> 그리고 다음은 새로운 에픽. 이런 식으로. 오, 야, 방금 봤어? 해하고 달 두 개 나오는 거. 진짜. 아, 신경 너무 많이 썼다. 야, 에픽까지 신경을 이렇게 쓰면 어떡해. 여기 이제 코스모 포지라는 스킬로 이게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열 개를 쌓으면 그럼 이것도 많이 날아가겠네. Cosmic Burst도. 한번 볼까? 아, 이렇게 한 번에 열 개? 오케이. 무슨 메커니즘인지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음, 최대 개수가 늘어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일단은 이렇게 확인했고요. 코스모스를 봐야겠죠. 코스모스. 오 스택만 쌓았을 때 코스모스를 한번 써봅시다. 구십 초 기다려야 되니까. Go! 자, 이런 식으로. 어, 야, 내 캐릭터의 주변이네? 야, 내 캐릭터의 주변에 따라와 돼. 오, 약간 이런 식으로. 설치가 아니네요. 음, 이런 식으로 공격도 할 수 있고. 야, 스킬 너무 멋있다. 자, 가자. 음, 타격 간격이 약간 빨라지네, 이런 식으로. 야, 원래 이거 없지 않았냐? 원래 이거 있었나? 뭔가 하나 더 생겼는데? 아, 이펙트가 너무 잘 빠졌어. 딜은 이제 다음 패치에 최대한 문을 넣어서 받으면 되는 건데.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봐봤고요. 자, 소울마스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터트려!